오빠! 여기 집대성 아니었어요?
오빠! 아, 아.
이거야! 이거야! 시상식 무대 이런 것도 많이 봤어요? 마마나 이런 것들?
돌아오세요, 신이시여. 브이알 빼고는 어떤 밈이 있냐면 마마 시청을 중단했어요. 이천십오 년에. 왜? No Big Bang! No Big Bang Zone!
빅뱅에서 <laughs> 춤짱.
먹어.
기영이 형이 이걸 보고 너 집대성 잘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일단은 좋은 이미지를 인식을 박아놨어.
아주 좋아하더라고.
음, 시기를 보자 이러더라고. 응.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짜자잔.